이 송아지는 사람을 알아보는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그 영상을 찍으니까 저한테로 계속 이렇게 다가오네요. 얘들이 다 암소입니다. 숲소가 아니고 암소예요. 이 우사의 규모는 약 1000평 정도, 그래서 약 200두, 거의 100% 암소죠. 이 암소를 길러서 또 새끼를 내서 팔 예정으로 주로 암소만 이렇게 기르고 있습니다. 이 앞으로 쭉 나가면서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께 송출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이 송아지들이 깔끔하고 이쁩니다. 아, 예, 진짜 이쁘네요. 이 사람들을 알아봐요. 이 송아지들이 아마 지금 시각이 오후 6시 반 정도 되니까 조금 배가 고픈 모양이에요. 그래서 주인한테 밥을 좀 달라고 지금 신호를 하고 있습니다. 음매하고 이렇게 울고 있죠. 우사가 지금 전체적으로 칸막이가 되어 있는데 각 칸마다 약 10평 정도, 10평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칸마다 두 마리씩이 지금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이렇게 깔끔하고 또 여유가 있는 그런 공간에서 이 소들이, 암소들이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소들도 아주 깨끗하고 정말 이쁘죠.
아주 분위기가 좋고 이렇게 자라는 환경이 아주 양호한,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자라는 소들도 아주 전체적으로 목욕을 꼭 시켜놓은 듯이 아주 깔끔하고 이쁩니다. 깨끗하죠. 역시 두 마리가 지금 제 곁으로 와 있죠. 한번 보세요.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정말로 아가씨 얼굴이죠. 이쁩니다. 아, 정말로 아름답죠. 이 바닥에 지금 집을 깔아놨어요. 집하고 톱밥하고 이렇게 같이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우사가 아주 깔끔하고 뽀송뽀송하게 잘 정비가 돼 있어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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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오늘 아마 대낮에 날씨가 약 36도 정도 됐어요. 그런데 지금 시각이 오후 6시 정도 되니까, 그리고 또 약간 흐려서 오후가 되니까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위에 이 환풍기를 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시원한 분위기 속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환풍기, 선풍기를 틀고 있죠. 뒤에 이 소의 번호를 따로 이렇게 매겨놨어요. 그래야 주인이 관리를 하기가 쉽겠죠. 여기도 한 마리, 여기는 세 마리가 들어왔네요.
얘들은 아마 이 자기 소들이 우리 세 명이서 같이 살겠다 이렇게 주인한테 별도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우사는 모두 두 마리씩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여기는 세 마리가 들어와 있습니다. 아마도 본인들이 친구니까 같이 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모양이에요. 얘들은 다른 애들에 비해서 많이 크네요. 또 오고 있죠. 사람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나와봐. 고개 좀 내봐라. 응? 그러지 말고. 자, 고개 내봐. 조금 이따 주인이 너희들한테 밥을 줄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어. 오, 여기는 지금 몇 마리가 모였나요? 5마리가 모여 있죠. 역시 이 소하고 사람하고는 이 관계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무서워하지 않고 내가 밥을 주는 것도 아닌데 이게 오니까 내가 밥을 주는 것도 아닌데 내가 오니까 옆에 지금 다 모였어요. 천정을 한번 볼까요? 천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무덥기 때문에 소들이 시원하게 자랄 수 있도록 여기 지금 천정에 선풍기를 달아놓고 지금 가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사 사방이 다 트여 있기 때문에 바람이 들어오면서 시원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은 특히 날씨가 약간은 흐려서 햇빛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좀 시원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얘들도 귀에 자기 남발을 가지고 있죠. 네, 몇 번인가 한번 봅시다. 8022번, 8022번입니다.
다가오지요? 보세요. 또 오지 않습니까? 아마 여기에 소똥이 지금 바닥에 약간 있기 때문에 파리들이 날아와서 소 등에 붙는다든가 아니면 뒷다리에 이렇게 붙으면서 약간 좀 소들이 그 꼬리로 그 파리들을 쫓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나는 여기 지금 들어와 있는 게 몇 두야? 소? 한 45마리? 그럼 총 들어가면은 한 300마리 들어가나?
아니, 전부 들어가면 170마리.
170마리?
한 칸에 4마리씩.
아, 원래 한 칸에 4마리씩이야? 지금 현재 2마리 들어가 있고? 원래 여기 한 칸에는, 우리 한 칸에는 4마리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은 쭉 지금 소를 넣고 있는 중에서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 또 많게는 세 마리까지가 들어가 있는데, 앞으로는 채우면 우리 하나에 4마리 정도에서 이 우사에 전체적으로 175마리 정도 이렇게 키울 예정으로 이 사장님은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는 소들이 각 우리에서 편안하게 이렇게 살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이불 역할을 할 수 있는 집입니다. 이것을 우리에다가 넣어줄 예정이에요. 여기 지금 사장님께서 소를 쭉 돌보고 있습니다. 소하고 이제 대화를 하고 있는 거죠. 아마 지금 소가 이 집에 정착한 것은 한 열흘 정도 되는데 아직은 서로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 사장님이 계속 소들하고 익숙해지기 위해서 계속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들이 지금 사료를 먹고 있습니다. 사료를 먹는 모습을 정확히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주인이 지금 사료를 쭉 주고 가면은 이 소들이 그거를 먹으려고 우리 밖으로 고개를 내밀어서 거기서 사료를 먹고 있습니다. 지금 주인이 가고 있는데 사료를 주기 위해서 순서대로 가고 있는데 아직 사료를 받지 못한 소들이 지금 사료 달라고 계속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매 하면서 들리죠? 얘는 아주 식욕이 왕성하군요. 벌써 다 먹었어요. 표정을 보니까 좀 부족하다, 조금만 더 주세요 하는 표정입니다. 지금 고개를 소들이 밖으로 내밀고 사료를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인의 말을 들으니까 이 소들은 하루에 두 번씩 밥을 준다고 하네요. 아침하고 저녁하고, 점심은 별도로 주지 않고 아침하고 저녁만 주는 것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들은 지금 두 마리를 똑같은 양을 주었을 텐데 한 마리는 벌써 다 먹고 옆에 사료를 조금 훔쳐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다 먹었어요. 아주 식욕이 대단합니다. 옆에 소는 아껴서 먹는데 그 옆 소는 지금 다 먹고 옆에 사료를 훔쳐 먹으려고 하는데 새가 거기까지 닿지를 않는군요. 안타깝습니다. 제가 좀 발로 이쪽으로 몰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가라. 한쪽에 몰려있는 사료를 양쪽으로 좀 나눠줬습니다. 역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우사 입구에서 지금 소들이 고개를 내밀고 사료를 먹고 있는 모습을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이 우사 가운데 있는 것들은 집입니다. 이 소들이 편안하게 앉아서 잠잘 수 있도록 우사에 넣어주겠죠. 지금 현재는 양쪽에 약 45마리 정도의 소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 우사 전체적인 규모가 약 1000평 정도 되기 때문에 각 또 우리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10평 정도의 각각의 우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그 각각의 우리에 4마리 정도 이렇게 배정을 해서 완성되면 넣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총 약 180마리 정도 이렇게 소를 사육을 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인이 열심히 지금 우리를 돌아다니면서 사료를 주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이렇게 소를 키우다 보면 이 소들하고 주인하고 가까워질 수밖에 없겠네요. 사료를 주기 전에 이 소들이 고개를 밖으로 내밀 수 있도록 그 공간을 좀 넓혀주고 그런 다음에 그 우리 바깥쪽에 사료를 이렇게 주는군요.